에서는 이 여사건, 응? 여사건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코리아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에서 5 factorial.
5 factorial이, 그치?
네.
그 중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자리 중에서 적어도 한쪽 끝이 자음이니까 얘가 자음이고 얘가 모음이면 되는 거고, 얘가 모음이면서 얘가 자음이 되는 경우랑, 얘가 자음이면서 얘가 자음인 경우랑, 얘가 모음이면서 얘가 모음인데, 지금 찾으라는 게 뭐라고?
네. 네. 자음인 경우.
적어도 한쪽 끝이 자음이래. 그치? 그럼 요 세 가지를 얘기를 하는 건데, 모든 경우의 수에서 모음인 경우를 빼보면 된다 이거니까.
네.
그럼 모음인 경우는 뭐가 있어?
둘 다 모음인 경우는 그 모음이 3개니까 3개 3P2
3P2에다가 곱하기
곱하기 남은 게 3개니까 3 factorial 하면 돼요.
3 factorial? 그럼 이게 아까 3 밑으로 2개에다가 3, 2, 1이니까 36, 그치?
3, 2, 36.
자, 그래서 어떻게 준다?
30,
5 factorial, 5 factorial에다, 그치? 5, 4, 3, 2, 1 해서 120? 120까지 해서 뭘 빼준다고?
36을 빼요.
그럼 84가지인가?
네.
그치? 이렇게 되니까.